무역의 핵심 거점이죠. 동해안의 제1국제무역항으로 기능을 수행 중인 동해항에서는 물건을 싣고 우리나라를 찾아온 외국 선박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오늘은 5개월 만에 1,593톤의 대형 선박 한 척이 입항했습니다. 손짓 한 번에 신경을 곤두세우는 선원들. 긴장감이 맴도는데요. 드디어 첫 번째 화물이 크레인을 타고 내려옵니다. 모두 미동도 없이 조심스럽게 화물을 지켜보는데요. 도대체 어떤 화물이길래 이렇게까지 긴장하는 걸까요? 드디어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왕게라고도 하죠. 커다란 몸집 속에 꽉 들어찬 속살과 깊은 풍미를 자랑하는 바다의 제왕 킹크랩입니다. 킹크랩은 우리나라에서는 서식하지 않아 이렇게 수입으로만 만나볼 수 있는데요.
아, 러시아에서 오는 킹크랩이요. 킹크랩이라고 대게하고 틀리죠. 이게 뭐 한 2.5kg, 3kg 그 정도 될 겁니다.
일반 게와는 비교도 되지 않는 압도적인 크기. 명실상부 바다의 제왕입니다.
눌러보면 살 같은 게 꽉 차 있어가지고 단단해요, 이게. 이게 살이 없으면은 쑥쑥 들어가거든요.
킹크랩 하면 8개의 다리가 제일 중요하죠. 살이 꽉 찼는지 다리를 꾹꾹 눌러보면 맛있는 킹크랩을 고를 수 있다는군요.
예, 오늘 85톤 정도 들어와요. 마리수로는 정확하게 몰라요.
이거는 지금 시중에서 보통 키로에 9만 원 넘게 가잖아요. 이게 보통 한 2kg, 3kg 되거든요. 그게 한 마리 하면 아마 2, 30만 원 하는데 시중에서는.
현지에서도 가격이 저렴하진 않다고 하죠. 살이 많고 식감이 좋아 고급 식재료로 갑각류 최고 몸값을 자랑하는 킹크랩은 주로 미국 알래스카와 러시아, 노르웨이에서 수입되고 있는데요. 요즘은 러시아에서 조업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Where are you from?
We're from Russia. Bering Sea. Bering Sea.
영하 30도의 추위는 기본. 위험한 작업 환경 때문에 세계 극한 직업으로도 손에 꼽혔었죠.
네.
많은 사람들이 킹크랩을 단일종으로 알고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총 4종류의 킹크랩이 유통되고 있다고 합니다.
킹크랩은 종류가 한 세네 가지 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킹크랩이라 하면 레드를 얘기하는 거고, 지금 요거는 블루입니다. 블루. 요 박대기가 4개 있잖아요. 레드는 6개가 있거든요.
일반적으로 킹크랩이라고 하면 레드와 블루로 구분한다는데요. 이외에도 브라운 킹크랩과 하나사키 킹크랩까지 종류도 다양합니다. 종류와 품질에 따라 가격도 천차만별. 이번에 수입된 킹크랩은 청색 왕게로 불리는 블루 킹크랩인데요. 킹크랩 중에서 가장 맛이 뛰어나다는 레드 킹크랩은 가을과 겨울에, 블루 킹크랩은 봄과 여름에 공급이 이루어진다고 하는군요.
살살 놔야 돼요. 이게 깨지면 안 돼요. 등이 깨지면 상품이 안 돼요.
블루 킹크랩은 단맛이 덜하다고 알려져 있지만 최근에는 블루 킹크랩을 선호하는 사람들도 많아졌다는데요. 사실 한자리에 놓고 비교하지 않는 이상 맛의 차이는 알아차리기 힘들다고 합니다.
이거 한 상자에 몇 마리씩 담아요?
한 7, 8마리 돼가요. 그리고 양을 이렇게 적게 담는 거는 다리가 부러지면 안 되기 때문에 작게 담는 겁니다. 다리가 떨어지면 상품 가치가 떨어집니다.
워낙 몸값이 높다 보니 항상 조심히 다뤄야 한다는데요. 특히 다리 부분에 상처가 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아침 10시부터 시작해서 종일 계속되는 강행군. 물량을 소화하려면 쉼없이 움직여야 하는데요. 봄바람에도 온몸이 땀으로 흠뻑 젖었습니다.
힘들지? 힘들어. 쉬운 일은 아니야. 이게 오늘 밤 한 12시쯤 가요.
지금 이 배 같은 경우는 10시간 이상 작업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힘듭니다. 그리고 생물 작업이라 작업을 중간에 쉬거나 멈출 수가 없어서 더더욱 힘듭니다.
입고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는 허리 한번 제대로 펼 새가 없답니다.
아유, 좋다 이러면.
킹크랩이 차곡차곡 채워지면 운반 상자를 8개씩 묶어 크레인으로 옮겨주는데요. 운반을 담당하는 작업자의 손과 발이 바빠집니다. 자칫 잘못하면 킹크랩이 탈출할 수도 있다네요.
나란히 줄 맞춰서 트럭을 꽉꽉 채우고 나면 본격적으로 킹크랩을 이송할 준비를 시작하는데요.
싫으면 싫은 대로만 바로 올라가야죠. 최대한 빨리 가서 해가지고 선별해서 수조에다 넣어야죠.
한 마리라도 놓칠세라 잠금 장치도 꼭꼭 걸어주고 보세 화물 봉인도 채워줍니다.
이걸 안 끼면은 누가 가다가 중간에서 빼갖고 빼버리면은 밀수가 되잖아. 개값이 한 차에 한 1억 5천이죠. 그러니까 중간에서 한 마리라도 빼면 안 되죠.
아직 수입 절차를 마치지 않은 킹크랩은 5분 거리에 위치한 보세구역의 창고로 옮겨집니다. 이곳에서는 연간 6,000톤 이상의 킹크랩과 대게를 수입해 공급하고 있다는데요.
러시아에서 직수입이 되는 대게 킹크랩을 세관의 통관 허가가 떨어지기 전까지 저희 나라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임시적으로 그 수입된 물건을 보관하는 보세구역 창고예요.
구석구석 킹크랩을 맞이할 준비가 한창입니다. 고압 세척기까지 등장했는데요. 쉬운 한 개의 수조를 모두 깨끗하게 청소해두어야 합니다. 하지만 두 사람이 수조 하나 청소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40분. 이틀 동안 밤을 꼬박 새웠다고 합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름이 진짜, 여름에 숨도 못 쉽니다.
특히 신경 써야 할 두 가지는 바로 온도와 염도. 킹크랩을 싱싱하게 보관하기 위해서는 평균 2.5도에서 3도를 유지해야 한다는데요. 동해가 서해와 남해보다 염도가 높기 때문에 염도도 정확하게 체크해야 한다고 합니다.
지금 35 나오고 있습니다. 온도와 염도가 맞아야 얘들이 기존에 생활하던 그 서식 환경하고 많이 흡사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얘들도 별다른 탈 없이 안전하게 머무를 수가 있는 거죠.
뒤이어 킹크랩을 가득 실은 트럭이 속속 도착합니다. 오늘 들어온 킹크랩은 오늘 정리하는 것이 원칙. 냉동이 아닌 살아있는 생물이기 때문에 더욱 신속하게 움직여야 한다는데요.
숨 고를 새도 없이 운반 상자가 쭉쭉 밀려 들어옵니다.
한 40대 정도 들어가야 돼요. 40대 정도. 양이 많아요.
70억 정도 됩니다.
70억이요?
네네.
그렇게 유명한 거예요?
네, 지금 킹크랩 가격이 좀 비싸가지고 한 마리에 30만 원 좀 넘을 것 같은데요.
먼저 무작위로 선정해 킹크랩의 상태를 점검해 보는데요. 다리 사이사이까지 꼼꼼하게 살핍니다. 최고의 상품을 제공하기 위한 노력이라는군요.
이런 것들은 지금 하품으로 따로 빼는 거예요. 사이즈가 중요한 게 아니고 게 상태가 중요한 거라서
속살이 보이도록 상처나고 흠집난 킹크랩은 무조건 탈락. 유통 자체를 금지하고 있다는데요.
처음에는 아쉬웠는데 <laughs> 지금은
모아둔 킹크랩은 다시 반품 처리한다고 합니다. 이어서 본격적으로 분류 작업에 들어갈 선별반이 등장하는데요. 종류와 크기를 구분해 수조에 담는 것이 이들의 역할. 한 번에 척척 재빠르게 수조에 던져놓습니다. 물 만난 킹크랩들이 활기차게 활동을 시작하는군요. 무슨 일인지 킹크랩을 찰싹 때려보는 어머님도 계셨는데요.
어머니 왜 때리세요?
처잡길래 두드려 봐야 발이 오므려지나 안 오므려지나.
움직임이 둔해진 킹크랩의 생사를 확인하는 중이랍니다. 잠깐이지만 물 밖에 나와 있었기 때문에 킹크랩이 아무래도 지친 모양인데요. 자칫 죽은 킹크랩이 수조에 섞여 들어갈 수 있어 꼼꼼하게 살펴야 한답니다.
구멍 나서 빼야 돼.
어디가요?
여기 구멍 났잖아요. 구멍 난 거는 빼야 돼. 딴타로.
아, 왜요?
물 들어가면 죽잖아요.
표면의 상처와 흠집도 놓칠 수 없죠.
야, 봐, 잘렸네.
특히 다리가 잘려나간 킹크랩은 폐사될 가능성이 높아 꼭 따로 분리해 놔야 한다는데요.
그걸 어떻게 금방 골라내세요?
그거 그러려고 일하는데 그러면. 아, 그거는 그런 거 빼내려고 일하는데.
용도별로, 무게별로 하루에 수천, 수만 마리씩 분류하다 보니 손에 눈이라도 달린 것처럼 척척 구분합니다. 하지만 킹크랩이라고 다 같은 킹크랩이 아니라는데요.
3kg 미만, 3kg짜리 들어가고. 대충 만져보면 알죠. 들어보면.
베링의 특성이 게들이 좀 사이즈가 큰 편이에요. 그래서 큰 거는 5kg 넘는 것도 나오고 그러거든요.
너무 작지도 너무 크지도 않은 2.5에서 3kg 정도의 킹크랩이 가장 맛이 좋고 가성비 대비 최고라는군요.
하지만 다른 갑각류에 비해서 킹크랩이 무겁다 보니 어머님들에게는 그냥 애물단지일 뿐입니다. 지친 어머님들의 손이 점점 느려지는데요.
어깨가 제일 아프지, 무거운 거 들으니까. 어깨가 제일 아프지. 큰 거는 다 3kg 넘잖아. 작아도 2kg 넘고.
똑같은 자세로 수백 번, 수천 번을 반복해야 하는 고된 작업. 이렇게 작업하고 나면 팔이며 어깨며 어디 하나 안 아픈 곳이 없지만 가족을 위해 꼭 참고 견뎌냅니다.
보통 한 수조에 많게는 한 2톤 500에서 적게는 한 톤 500, 1톤 500까지 마리수로 따진다 그러면은 대략 한 통에 1000마리에서 한 1500마리 정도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전 10시부터 밤 10시까지 꼬박 12시간 만에 킹크랩 진열 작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모든 수조가 킹크랩으로 꽉 찼는데요. 이어서 바로 통관 준비를 서두릅니다.
세관에서 이제 통관 절차를 거쳐야 돼요. 그래서 그때까지 저희 물건이 아니라서 물건을 건져낸다든가 가지고 나간다든가 하게 되면 밀수법에 걸리게 돼요.
식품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화물보다는 절차가 까다롭다는데요. 적합 판정을 받아야 유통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무사히 통관이 끝나고 나면 출고 작업을 하기 전에 추가로 확인해야 하는 일이 있다는데요. 고온에서 20분 동안 쪄낸 킹크랩을 꼼꼼하게 살펴봅니다.
통관이 된 후 물건 출하 전에 검품 작업을 좀 해보고 있어요. 예.
살수율도 확인해 보는데요.
이 정도면 수율 한 90% 정도라고 말할 수 있죠.
하얀 속살이 다리에 꽉 들어찼습니다. 맛도 봅니다. 이상은 없는지 신중하게 살을 씹어보는데요.
확실히 블루 킹크랩이다 보니까 버터 맛이 일품입니다. 블루 킹크랩은 살짝 버터 맛이 좀 향이 올라오고요. 레드 킹크랩 같은 경우는 좀 담백한 맛이 일품이죠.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부위가 각각 다르기 때문에 부위별로 꼼꼼하게 확인해야 한다는군요.
취미가 일이 되면 힘들듯이 저희도 이제 <laughs> 매번 먹는 게 조금 부러우시겠지만 저희한테는 좀 고역이죠. 매번 손에서 비린내가 떠나질 않습니다. 이 직업을 하다 보면.
이제 킹크랩 출고를 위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부지런한 사람들이 최고급 킹크랩을 차지할 수 있겠죠. 모두 먼 길 제치고 전국 각지에서 달려왔다는데요.
어디서 오신 거예요, 사장님은?
전 서울에서 왔어요.
저 같은 경우는 충청도, 전라도 이렇게.
저녁 6시. 드디어 본격적인 킹크랩 출하가 시작됐습니다. 한동안 입고 물량이 없었다 보니 마치 전쟁터를 방불케 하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경쟁도 더 치열해집니다.
한 번에 이 대량이 들어왔다가 한 번에 다 빠지면 저희도 정신을 못 차립니다. 이것저것 신경 쓸 게 너무 많아져가지고.
킹크랩을 출고하기 전에는 반드시 무게 측정을 해야 합니다. 무게를 확인하고 계근표를 작성하는데요.
1856 52 뒤에 86kg요.
4144.
키로수 하나하나가 또 돈이랑 연결되어 있는 생물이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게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한 팔레트라 그래요. 요게 지금 나가는 게 돈이 960만 원이라고 그래요. 차가 지금 수십 대가 세워져 있잖아요. 960만 원 딱 한 팔레트 다른 차에 잘못 올라갔다. 그러면 960만 원 그냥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해야 된다고요.
손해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느 때보다 정확하고 신중해야 한다는군요. 모두 좋은 킹크랩을 사수하기 위해 한 마리 한 마리씩 손으로 만져보며 킹크랩을 골라냅니다.
갓 들어온 거라 물건들이 다 좋아요, 지금.
언제나 일정 물량을 확보해둬야 하기 때문에 킹크랩의 상태가 가장 중요하다는데요.
밤에 이제 기온도 낮고 낮에 하면 게가 온도에 민감한 생물이기 때문에 기온이 낮을 때 움직여주는 게 게 품질에 이제 영향을 덜 미칩니다.
평소보다 2배 이상 쏟아지는 물량을 소화하기 위해 밤새도록 담고 담고 또 담고 쉴 새 없이 작업이 이어집니다.
지금 물 온도가 평균 2도에서 2.5도 사이를 유지를 하고 있어요. 손발이 다 얼어요.
생물을 다루는 일이기 때문에 작업장은 항상 냉기 유지가 필수. 온몸이 경직될 정도로 손과 발이 시리지만 꾹 참아봅니다.
안에 면장갑 꼈어요.
발은요?
발에도 거신 씻고 합니다.
힘겨운 밤샘 작업과 어깨를 짓누르는 운반 상자들. 소비자들에게 좋은 킹크랩을 선보이기 위해서라면 이 정도쯤은 가뿐합니다.
85톤의 킹크랩은 오늘 밤 전국 각지로 수송될 예정인데요.
내일 우리 소비자들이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이게 이제 바로 내일부터는 판매가 되는 거죠. 이거 다 전국으로 다 가요. <laughs> 아마 제주도도 가나요, 요즘에? <laughs> 제주도도 들어갈 거예요. <laughs> 배로.
멀게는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까지 하나 둘 목적지를 향해 출발합니다. 특별한 날 킹크랩이 소비자들에게 최상의 맛을 선사하길 바라봅니다. 킹크랩의 맛의 비결 알아보지 않을 수 없겠죠.
통에 담고 이거 이제 뒤집어 놓는 이유가 안에 온전한 장이 흐르지 않고 온전하게 담아가지고 손님상에 올라갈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뒤집어서 찌고 있습니다.
고온 스팀기로 킹크랩을 20분 정도 쪄냅니다.
자, 다 됐습니다.
특유의 맛이 사라지기 때문에 절대 물에 넣고 삶아서는 안 됩니다. 명실상부 갑각류의 최강자. 이것이 바로 킹크랩의 위엄이죠.
껍질도 두껍고 또 속까지 다 익으려면은 집에서 할 수 있는 여건으로는 보통 한 40, 50분 정도 이렇게 쪄서 드셔야 되고.
껍질이 워낙 두껍기 때문에 손질하는 것도 일이라는데요. 보는 즐거움과 먹는 즐거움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킹크랩 찜. 이 순간 배가 고픈 건 어디 저뿐인가요?
쑥 그래서
한 입에 쏙.
아유.
쫄깃한 식감과 고소하고 담백한 맛.
꽃게를 많이 갈아서 이걸 넣은 것 같은데요.
최고 맛있어요. 식감 자체가
크니까 먹을 게 있어. 맛있어. 맛있는데 버터와 치즈가 빠질 수 없죠. 버터를 바르고 치즈를 올려 5분에서 15분간 구워내는데요. 특히 버터와 치즈는 킹크랩에 부족한 지방을 보충해주기 때문에 궁합이 최고라는군요. 입안 가득 퍼지는 고소한 풍미, 사람들의 입맛을 제대로 사로잡았습니다.
진해요, 맛이.
요거는 부드럽고 요거는 쫄깃하고 겉향이 좋네요.